자, 지난 편에서는 설탕왕 이양구가 동양제과를 설립해서 초코파이를 만들고 이 초코파이가 중국과 러시아 보따리상들에게 폭발적인 인기를 끌었다는 것까지 이야기를 했었죠. 똥을 싸다 말아서 <laughs> 죄송합니다. 안 보신 분들은 지금 빨리 1편부터 보고 오시고요. 자, 그럼 왜 유독 공산국가였던 중국과 러시아에서 초코파이 인기가 폭발했느냐? 이 이야기는 동양그룹의 후계구도를 먼저 살펴보고 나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양구 회장에게는 두 명의 딸이 있었어요. 장녀인 이혜경은 검사 출신 현재현과 결혼을 했고요. 둘째 이화경은 중학교 동창이었던 담철곤과 결혼을 해요. 맏사위 현재현은 서울대 3학년 때 사시 패스하고 천재 소리 듣던 사람이었는데 아들이 없던 이양구 회장이 일찌감치 현재현을 후계자로 점찍어버리죠. 그리고 28살짜리 청년을 동양시멘트 이사로 입사시키는 한편 미국 스탠퍼드 대학원으로 유학을 보내서 국제금융에 대해 배우게 합니다. 당시 동양그룹은 동양제과와 동양시멘트 두 개의 축으로 굴러가던 회사였어요. 이양구는 설탕가루나 돌가루나 같은 가루 아니냐, 시멘트 사업도 제과 사업 하듯이 하면 된다면서 적산기업이었던 오노다 시멘트를 인수해서 동양시멘트를 설립해요. 근데 막상 해보니까 너무나 당연하게도 두 사업의 성격이 완전히 달랐던 거죠. 시멘트는 제과업과는 다르게 막대한 설비 투자가 있어야지만 가능했던 사업. 이 자금을 조달하기 위해서 금융이 중요하다는 걸 깨달았어요. 그래서 사위 현재현에게 미국 가서 금융 좀 배우고 오게 했던 거죠. 자, 그렇게 현재현이 대학원을 수료하고 한국으로 돌아왔는데 때마침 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이양구 회장이 고혈압으로 와병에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현재현은 동양시멘트 사장에 취임해서 실질적인 경영을 맡게 돼요. 그리고 이듬해 일국증권을 인수해서 동양증권을 설립. 이후에 금융회사를 차례대로 인수하거나 설립해서 그룹의 색깔을 시멘트 제조업에서 금융업으로 완전히 바꿔버리죠. 자, 이렇게 맏사위 현재현이 그룹 전체의 경영을 맡아서 성과를 내고 있을 때 둘째 사위 담철곤은 무얼 하고 있었느냐? 사실 담철곤은 결혼 당시부터 그룹 내부에서 반대의 목소리가 있었다고 해요. 담철곤의 집안이 대만에서 건너온 화교 출신이어서 그랬던 건데 부인인 이화경과는 서울 외국인 중학교를 같이 다니던 동기동창, 일찌감치 후계자 수업을 받으면서 그룹의 요직을 거쳤던 현재현과는 다르게 입사 초기를 제외하고는 동양제과에서만 계속 근무를 하면서 사실상 그룹 패권에서 밀려나 있었어요. 동양이 제과 베이스에서 출발한 그룹이긴 했지만 시멘트와 금융이 워낙 커지다 보니까 제과는 약간의 쩌리의 <laughs> 느낌이 없지 않아 있었기 때문이었죠. 자, 이런 와중에 89년에 이양구 회장이 사망하게 되자 자연스럽게 그룹은 현재현이 맡으면서 동양제과는 담철곤이 독립적으로 경영하는 구도가 만들어져요. 여기까지 보면 왕위를 물려받은 부마 현재현과 권력에서 밀려난 비운의 작은 사위 담철곤의 이야기라고 생각하시겠죠? 하지만 담철곤에게는 운명을 바꿔줄 엄청난 유산이 하나 있었어요. 믿기지 않겠지만 그게 바로 초코파이였던 거죠. 자, 이제부터 초코파이 이야기를 다시 해볼게요.
왜 초코파이가 유독 러시아와 중국 같은 공산권 국가에서 인기가 있었냐? 이 국가들은 공산권 국가였다는 공통점 말고도 또 다른 공통점이 있었어요. 바로 개혁 개방을 한 지 얼마 안 된 나라들이라는 점이었죠. 소련이 해체된 게 91년, 중국이 사회주의 시장 경제를 표방한 게 92년, 우리나라도 이때를 즈음해서 두 나라들과 정식 수교를 맺고 본격적인 교류를 시작한단 말이죠. 공산주의 국가 종특상 국가 주도로 물건을 찍어내다 보니까 사람들의 취향에 맞춘 기호품을 구하기가 매우 어려웠거든요. 게다가 공산주의 체제가 실패하면서 풍요와는 거리가 먼 삶을 살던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빵에다가 초콜릿을 입히는 것도 모자라 마시멜로를 끼워버리는 약간은 호화스러운 과자를 먹어볼 기회가 잘 없었겠죠. 그리고 초코파이는 아무런 방부제 없이도 한여름에도 상온에서 6개월이나 버틸 수 있는 괴물 같은 유통기한을 자랑하다 보니까 보따리상들이 아무렇게나 쑤셔넣고 오랫동안 가지고 다니기에도 매우 적합한 과자였던 거예요. 엄청난 인구를 가진 두 공산권 나라가 비슷한 시기에 우리와 수교를 맺고 두 나라 모두 초코파이에 열광했다. 참 이게 원기옥이 모여도 <laughs> 이렇게 모일 수가 없는 건데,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눈치채지 못했던 또 다른 원기옥을 모아준 공산국가가 있었어요. 바로 쌀딩크 박항서의 나라 베트남. 베트남도 중국과 러시아와 비슷한 시기에 개혁 개방을 시작했고 수교를 맺은 시기도 비슷하거든요. 그런데 조금 다른 점이라면 베트남은 보따리상들이 초코파이를 실어 나른 게 아니라 현지에 진출한 우리 기업들이 선물용으로 나눠주기 시작하면서 인기를 끌기 시작해요. 외국 과자를 맛보는 일이 1년에 한두 번 있을까 말까 한 연례 행사였던 시절에 초코파이는 코리아에서 온 매우 귀한 과자 취급을 받으면서 고급 이미지를 구축하는데 성공. 때문에 우리는 이해하기 힘들지만 초코파이를 결혼식 하객에게 답례품으로 나눠준다거나 명절 제사상에 올린다거나 하는 신풍경이 펼쳐지는 거죠. 자, 그렇다고 해서 초코파이가 단지 원기옥 운빨 때문에 성공한 것만은 아니에요. 우리나라에서 대성공했던 정 마케팅을 해외에서도 다른 듯 비슷하게 현지화한 게 기가 막히게 먹혀들었거든요. 처음 중국에서 한국과 똑같이 정을 사용하려고 했을 때 한 가지 난관에 부딪혔어요. 바로 이 정이라는 글자가 중국에서는 남녀간의 정분, 그러니까 사랑을 나타내는 글자였거든요. 그래서 고민 끝에 생각해낸 글자가 바로 인이었어요. 공자의 나라 중국 사람들에게 친근하면서 어딘가 모르게 정과 맞닿아 있는 인을 앞세워서 마케팅을 펼치자 한국과 마찬가지로 인기가 폭발하기 시작했고요. 베트남에서는 우리의 정과 비슷한 뜻의 띵을 사용해서 부모 자식 간의 끈끈한 정을 강조했어요. 다만 러시아에서는 초코파이의 브랜드 이미지를 구축하기가 조금은 어려웠다고 해요. 인이나 띵 같이 우리나라의 정을 표현할 수 있는 단어가 없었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이런 마케팅의 고민을 한 방에 날려준 사진 한 장이 인터넷에서 화제가 됐었죠. 바로 러시아 대통령이었던 드미트리 메드베데프가 차를 마시고 있는 테이블 위에 초코파이가 함께 찍힌 사진이 바로 그것. 원래 러시아는 혹한의 추위 때문에 차를 자주 먹거든요. 그런데 이걸 오래 끓이다 보면 쓴맛이 우러나서 단 것과 차를 같이 먹는 습관이 있는데 대통령의 픽으로 초코파이가 선정이 된 거예요. 이 사진 한 방으로 초코파이는 대통령도 먹는 과자라는 마케팅이 되면서 안 그래도 인기 있었던 초코파이의 인기에 기름을 부어버리는 효과가 나타나게 됐어요. 오리온은 현재 중국과 러시아, 베트남의 공장을 가지고 있으면서 한국보다 외국에서 매출이 더 많이 나오는 글로벌 기업이 돼버렸거든요. 이 모든 것은 순전히 초코파이 덕분이었다 해도 과언이 아니겠죠. 90년대에는 오리온에게 가장 빛나던 시절이었어요. 생파는 무조건 페레에서 하던 게 <laughs> 국룰이던 시절, 페레 3대장 중 하나로 명성을 떨치던 베니건스가 바로 오리온이 미국에서 들여온 거였고요. 파란색 간판이 인상적이었던 토종 편의점 바이더웨이도 오리온이 만들었던 회사, 애니메이션 전문 채널 투니버스를 시작으로 영화 채널 OCN, 세계 최초 게임 전문 채널이자 민속놀이 중계 채널 온게임넷, 캐치온, 슈퍼액션, 바둑TV, 온스타일 등등 한때 우리들을 설레게 했던 케이블 채널들이 몽땅 이 오리온의 온미디어 소속이었고요. 여기에다가 메가박스와 영화 배급사 쇼박스까지 거느리면서 미디어 사업의 수직 계열화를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이뤄낸 것도 바로 오리온이었어요. 이렇게 오리온의 덩치가 커지다 보니까 다음 수순은 자연스럽게 동양그룹에서의 독립이었겠죠. 그렇게 2001년 이한구가 세웠던 동양그룹은 사위들에 의해서 현재현의 동양그룹과 담철곤의 오리온그룹으로 나눠지게 됩니다. 이렇게 동생 오리온그룹이 사세를 확장하면서 승승장구하고 있을 때 적장자 동양그룹은 어땠느냐? 여러분들이 이미 다 알고 있다시피 현재 동양은 일명 동양 사태가 터지면서 수많은 피해자를 낳고 그룹이 아예 없어져 버렸죠. 잘나가는 오리온과는 달리 동양은 왜 이사단이 났느냐? 저는 이걸 총 3단계에 걸친 총체적 난국이었다고 분석해 봅니다. 첫 번째 이유는 무리한 금융업의 확장. 84년에 동양증권을 설립한 이후로 89년에 동양생명을 설립하고 외연 확장에 엄청난 힘을 쏟는데, 여기에다가 IMF를 거치면서 대우의 회사채를 불완전 판매했다는 이유로 5천억 가까운 돈을 고객들에게 보전해주게 됐단 말이죠. 문제는 이 돈들이 어디서 나왔느냐? 바로 캐시카우였던 동양시멘트에서 박박 긁어온 돈들이었어요. 현재현이 회사를 물려받았던 89년 당시 동양시멘트의 차입금은 1,900억. 하지만 금융회사들을 차례대로 인수하고 한 차례 빚잔치를 벌인 2001년이 되면 총 차입금 1조 6천억에 연간 이자 비용만 2천억을 무는 회사로 전락하고 말거든요. 이렇게 빚에 허덕이는 동양시멘트에게 막타가 들어오는데 그게 바로 두 번째 이유, 시멘트 치킨 게임과 금융위기 발발이에요. 이 시멘트업이라는 게 약간 특수해요. 일반적인 생각으로는 건설 경기가 좋으면 시멘트업도 좋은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할 텐데 물론 그것도 맞아요. 하지만 시멘트 사업의 승부를 가르는 건 시멘트의 가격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2000년대 중반 들어 시멘트 공급 과잉이 일어나면서 시멘트 회사 간의 치킨 게임이 시작되거든요. 내가 좀 타격을 입더라도 시멘트 가격을 최대한으로 낮춰서 상대방을 완전히 죽여버리겠다는 작전이 바로 이 치킨 게임인데, 이 살벌한 치킨 게임 와중에 터져버린 게 리만 브라더스 사태예요.
시멘트 가격은 저 밑에 떨어져 있는데 건설 경기까지 침체되는 더블 딥이 와버리니까 버텨보려고 빚이란 빚은 다 끌어쓰다가 더 이상 돈을 빌릴 수 없는 지경까지 가버리면서 유동성에 빨간불이 들어오게 되는 거였죠. 자, 그런데 보통 그룹이 이 지경까지 가면 다른 계열사들을 팔아서 그룹을 살리는 구조조정에 들어가는 게 보통이잖아요. 그렇다면 동양은 구조조정을 했을까? 정답은 <laughs> 아니었죠. 여기서 바로 세 번째 이유. 동양그룹은 복잡한 순환 출자 구조와 경영권 욕심 때문에 구조조정의 시기를 완전히 놓쳐버렸어요. 당시 동양그룹은 국내외 51개의 계열사를 가진 회사였는데 지배구조를 보면 아무튼 이렇습니다. 잠깐만, 영상 끄지 말고 좀 있어봐요. 최대한 쉽게 설명을 해줄 테니까. <laughs> 자, 우리가 이 그림을 보고 알아야 될 거는 딱 하나예요. 바로 순환 출자의 고리. 그룹의 지주회사인 주동양을 중심으로 동양인터내셔널, 동양시멘트, 동양증권, 그리고 동양파이낸셜 대부로 이어지는 주요 지배구조가 형성이 돼 있는데, 이 지배구조의 가장 마지막에 있는 동양파이낸셜 대부가 또다시 동양시멘트와 주동양을 지배하면서 순환 출자가 되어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 고리 안에 엮여있는 그 어떤 계열사라도 구조조정으로 인해서 주인이 바뀌어버리면 현재현이 동양그룹을 지배하지 못하는 사태가 발생해버리고, 요 안에 애들은 눈에 흙이 들어가도 팔지 못하고 죽을 때 죽더라도 안고 죽어야 되는 회사가 돼버리는 거죠. 그러면 순환출자 고리 바깥에 있는 저 많은 계열사들 저거 팔면 되지 않았느냐? 이것도 쉽지 않았던 게, 동양그룹의 표면적 회장이 현재현이긴 했지만 동양의 지분은 부인인 이혜경과 장모 이관희가 더 많이 들고 있었거든요. 뭐 당연하게 또 딸이랑 부인에게 더 많은 지분을 남기고 갔겠죠. 현재현은 요 상황이 좀 못마땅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상 현재현 개인 회사였던 동양레저를 이용해서 주동양과 동양증권의 주식을 매집해버리면서 대주주에 등극하게 돼요. 회사의 주인이 이씨에서 현씨로 바뀌어버리는 대사건이 일어난 건데, 당연히 이 과정에서 현재현과 이혜경, 이관희 사이에서 충돌이 있을 수밖에 없었고, 그동안 경영 전면에 전혀 나서지 않던 이혜경이 최고 디자인 경영자라는 직책으로 경영에 뛰어들면서 그룹이 현재현 라인과 이혜경 라인으로 갈라지게 돼요. 이렇게 되니까 뭐 하나 하려고 해도 두 라인에게 동시에 yes가 떨어져야 하는 상황이 됐고, 경영권을 0.000000001%라도 <laughs> 뺏기지 않으려는 욕심들이 한데 뭉치면서 자꾸 계열사 매각이 엇박이 나고 빠른 일처리도 불가능하게 된 거예요. 이렇게 되니까 동양그룹 전체 신용도가 떡락하면서 은행에서는 1원 한 장도 빌릴 수 없는 상태가 돼버리거든요. 내일 당장 회사가 부도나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가 됐는데, 바로 여기서 절대로 하지 말아야 될 부도덕한 짓을 경영진들이 해버려요. 그룹에 돈이 없으니까 계열사들이 일제히 회사채와 기업어음을 발행해요. 정상적이었으면 이 신용도가 떡락해버린 동양의 회사채와 기업어음을 제대로 팔 수가 없었을 텐데 같은 계열사인 동양증권에서 이걸 팔면서 문제가 생겨버려요. 우리 회사는 절대 부도 안 난다. 나 믿고 사봐라. 의심하는 고객들에게 이렇게 안심시키지 않았을까? 실제 그랬다는 게 아니라 100% 제 뇌피셜 추측입니다. 네. 그렇게 동양이 법정관리를 신청하기 불과 10일 전까지도 동양증권 창구에서는 고객들에게 위험성을 제대로 설명하지 않고 자기들의 회사채를 팔고 있었다. 그렇게 해서 피해자만 4만 명, 피해액 2조 원짜리 동양 사태가 발생하게 된 거예요. 이 와중에 동양그룹은 동생인 오리온에게 help를 치고 돈 좀 빌려달라고 구걸을 했었는데 오리온에서는 매우 담백하고 단호하게 NO를 외치고 인연을 끊었다고 해야 되나? 아무튼 이 자매 두 분은 현재도 상속 문제로 다투고 계십니다. 부디 원만한 해결 보시기 바라고요. 그래서 현재현 회장은 지금 어떻게 됐냐? 기업어음 사기 발행과 횡령, 주가 조작 등의 죄명으로 7년형을 받고 아마도 올해 만기 출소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매우 오랜만에 보는 기업 총수의 만기 출소 모습이죠. 그렇게 동양그룹은 역사 속으로 사라졌고요. 오리온그룹은 미디어와 외식 사업을 전부 매각한 다음에 현재는 과자에만 집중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그 와중에 우리 아재들의 마음의 고향 온게임넷은 CJ에게 팔려가서 현재는 폐국이라는 마음 아픈 소식이 들려오는데 요 스토리에 대해서는 댓글 반응 보고 한번 썰을 <laughs> 풀어볼까 생각 중입니다. 자, 이렇게 동양그룹 이야기가 끝이 났네요. 재밌게 시청하셨으면 좋아요와 댓글, 구독하기, 좋댓구 많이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